안녕하세요. 버팀목티비 임윤희입니다. 오늘은 가을무, 가을무를 채 썰어 놓고 같이 밥을, 냄비밥을 해 먹을 수 있는 무밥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가을무라 영양가도 좋고 맛도 기가 막히죠. 이렇게 채를 썰어서 어, 불린 쌀하고 같이 밥, 밥을 해서, 또 이 특히 무밥은 냄비에다 밥을 해야 됩니다. 압력밥솥에다 하는 게 아니고요. 밥, 무를 써는 것도요, 너무 얇게 썰어버리면은 어, 죽이 돼버리고, 또 너무 굵게 썰면은 잘 익지도 않고 좀 먹기가 불편하죠. 그래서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어, 우리가 김장할 때 저기 양념 하는 거 그거 비슷하게 적당한 굵기와 길이도 적당한 길이로 이렇게 썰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비슷하게 이렇게 곱게 썰은 무를 냄비 바닥에 깔고 불린 쌀을 집어넣고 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저희는 평소에는 꼭 잡곡밥을 해 먹는데, 이렇게 콩나물밥이나 무밥을 해 먹을 때는 그냥 흰쌀로만 합니다.
오늘의 메뉴 무밥도 이렇게, 특히 이런 무밥은 이렇게 냄비에다 해야죠. 냄비에다 이렇게 직접 불을 떼서 해야만이 더 맛이 납니다. 예, 또 이제 살랑살랑 누른 누룽지도 맛이 기가 막히고요. 밥이 곧 돼가고 있습니다. 예, 미리 이제 또 우리 무밥을 비벼 먹기 위해서는 이렇게 양념장을 만들어 놨죠. 양념장도 미리 이렇게 만들어 놓고, 이제 저 밥이 되면 이 양념에다가 확확 비벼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양념에도 음, 여러 가지가 들어갔죠. 고춧가루, 마늘 다진 거, 청양고추, 참깨, 어, 양념이 많이 들어갔습니다. 이제 밥이 다 되면은 여기다 비벼서 먹어보겠습니다. 음, 밥이 다 됐습니다. 누룽지도 맛있게 눌었죠? 이제 이걸 이제 먹어봐야죠.
오늘의 메뉴 가을 무밥, 이거는 파김치, 이건 백김치, 이건 총각김치, 이거는 지렁이 고추 장조림, 이거는 비벼먹을 양념간장, 이거는 파루에 파래 무 생채 무침. 자, 이거는 가을 냉이 무침이죠. 근데 사실 전부 다 풀 종류네요. 고기는 하나도 없고 진짜 전부 다 풀이에요. 그래서 사실 고기도 어느 때 필요할지는 필요하지만은 이런 야채 종류가 더 좋죠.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여러분 또 저녁 시간 됐는데 밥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십시오. 버팀목티비 임윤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